지금 이 순간에도 자신의 안위보다 국민을 먼저 생각하며 어려운 근무 환경 속에서도 최선을 다해 임무를 수행하고 있는 모든 제복 공무원 여러분께 깊이 감사드립니다. 다시 한번 오늘의 뜻깊은 시상식을 축하하며 여러분의 가정에 건강과 행복이 함께하기를 기원합니다. 2016년 1월 13일 대통령 박근혜 대독.
영예로운 제복상 서울 119 특수구조단 소방위 박상진. 귀하는 중부 내륙고속도로 상주터널에서 일어난 대형 교통사고 현장에서 발빠른 대응으로 어린 학생들을 비롯한 수십 명의 목숨을 구했습니다. 당신의 용기와 침착함을 영원히 기억하기 위해 이 상을 드립니다. 2016년 1월 13일 동아일보 채널A 사장 김재호. 고맙습니다. 존경합니다. 영예로운 제복상 제주해양경비안전서 3012함 경사 한만욱. 귀하는 거친 파도가 몰아치는 바다에서 중국 어선의 불법 조업을 단속하는 데 앞장섰습니다. 대한민국의 영해를 지키고 국민의 생명과 재산을 보호하기 위해 온몸을 던진 당신에게 이 상을 드립니다. 2016년 1월 13일 동아일보 채널A 사장 김재호. 고맙습니다. 존경합니다. 특별상 서해 해양경비안전본부 항공단 경감 고 백동흠. 생사의 기로에 선 어린 생명을 구하기 위해 목포 항공대원들은 앞다퉈 헬리콥터에 몸을 실었습니다. 그리고 한 치 앞도 보기 힘든 어둠의 바다 위로 날아갔다가 안타깝게 돌아오지 못했습니다. 오직 국민만 보고 평생을 바친 살신성인의 정신을 기리고자 이 상을 드립니다. 2016년 1월 13일 동아일보 채널A 사장 김재호. 고맙습니다. 존경합니다. 특별상 서해해양경비안전본부 항공단 경사 고 박근수. 아래 내용은 같습니다. 고맙습니다. 존경합니다. 특별상 서해해양경비안전본부 항공단 경장 고 장용훈. 아래 내용은 같습니다. 고맙습니다. 존경합니다.
위민소방관상 경남소방본부 산천소방서 산악구조대 소방경 고 이종태. 고인은 화재 현장에 3,000회 넘게 출동한 베테랑으로 국민의 일상을 위협하는 사소한 위험도 지나치지 않는 성실한 소방관이었습니다. 당신을 영원히 기억하기 위해 이 상을 드립니다. 2016년 1월 13일 동아일보 채널A 사장 김재호. 고맙습니다. 존경합니다. 위민소방관상 제주소방본부 서귀포소방서 동홍119 안전센터 소방령 고 강수철. 고인은 쉬는 날인데도 불구하고 직접 소방호스를 들고 화마 속으로 뛰어들어 사투를 벌이다 안타깝게 순직하셨습니다. 당신을 영원히 기억하기 위해 이 상을 드립니다. 2016년 1월 13일 동아일보 채널A 사장 김재호. 고맙습니다. 존경합니다. 위민소방관상 광주소방본부 서부소방서 화정119 안전센터 소방장 노석훈. 귀하는 2만 볼트가 넘는 고압선에 화상을 입어 신체까지 불편해졌지만 국민과 동료와 함께하겠다는 목표를 이루기 위해 이 시간에도 고통스러운 재활을 거치고 있습니다. 당신을 응원하기 위해 이 상을 드립니다. 2016년 1월 13일 동아일보 채널A 사장 김재호. 고맙습니다. 존경합니다.